근데 이번 모델은 스텔스입니다. 이 스텔스는 직진성과 관용성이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중탄도고, 이게 심투의 맥스 지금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페이스면은 붉은 이 카본 소재의 육십 겹 정도를 압축을 시켜서 페이스면을 만들어서 이십 그램 정도 더 기존의 페이스면보다 가볍게 했습니다. 그 이십 그램은 어디로 갔느냐, 이 헤드 전체에 분, 이렇게 분산을 시켰다고 합니다. 이 아무래도 페이스면이 가볍다는 건 뭐랄까요, 뭔가 좀 반발력이 좀 더 뛰어나고 더 강성인, 가벼우면서 강한 게 우리가 또 기술이잖아요. 그래서 사실 이 느낌이 되게 기대가 되긴 해요. 요 샤, 어, 페이스면이 어떤 느낌인지. 그리고 지금 요 샤프트는, 아, 요 지금 요즘 스텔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거는, 어, 피팅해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무게 추가 있는 스텔스 플러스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의 샤프트를 가지고 어, 어, 헤드에 구질의 변화를 주실 수 있지만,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오토플렉스나 뭐 조지아나 이런 샤프트를 한번 껴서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한번 제가 어드레스에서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 어드레스를 했더니 붉은색이 눈에 확 띄면서 집중이 잘 되고, 두 번째는 클럽이 약간은 열려있는 느낌, 그래서 편하게 공을 띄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자, 한번 치면서 그 타구감과 느낌을 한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, 가벼운데요. 좀, 아우, 뭐라고 해야 되나, 지금. 예, 정타에 잘 맞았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나가지? 희한, 희한하네. 어, 지금 거리가 지금 겨울이라서 그런가? 일단 겨울 거리가 좀 잘 안 나요. 안 나고 지금, 어, 지금 런치가 십삼 도. 이것도 지금 그 뭐지, 그 플러스만큼 볼이 그렇게 많이 뜨지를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엎어 치는지 모르니까 약간, 약간 들어쳐서 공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. 어떤, 어떤 느낌과 탄도가 나오는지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 거리가 이백삼십칠에 지금 삼 점, 아, 구 점 칠, 런치 각이 구 점 칠이에요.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 중앙에 맞았다고 생각하고 쳤는데 중앙보다는 사실 약간씩 벗어나 있어요. 이 페이스면의, 이 페이스면의 장점은, 우리가 장점이자 단점은 우리가 다 중앙에 안 맞았는데 다 잘 맞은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. 이게 희한하네요. 메탈에서 카본으로 바뀌면서 이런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느낌이 뭐 뭐랄까 무뎌졌다고 해야 되나? 느낌이 없어요. 다시 한번 제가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같은 오십 그램 대 좀 전에 쳤던 그 실버 오십 그램, 어, 텐세이 실버 오십 그램하고 red 오십 그램의 차이는 red 오십 그램이 좀 더 가볍고 만만하다는 느낌, 실버가 같은 오십 그램인데도 좀 무겁고 딱딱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요렇게 텐세이가 색깔별로 제가 그때 설명, 제 홈페이지, 홈페이지를 제가 지금 영상 올렸던 거 보면 텐세이에 대해서 내용이 많이 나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느낌이 약간씩 다르다라는 거 꼭, 어, 한번 체크하시고요. 전반적으로 스텔스가 공이 잘 뜨질 않네요. 잘 뜨지를 않고, 잘 뜨지를 않아서 캐리가 짧은 건지 거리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적게 나와서 제가 사-, 사실 약간 실망이에요. 저는 이백 그래도 한 제가 지금 기존에 쓰고 있는 드라이브를 치면 이백 한 팔십, 구십 야드는 때리는데 이백삼십 얼마밖에 나가질 않아서 이게 뭐가 잘못됐나? 네, 지금 클럽 스피드가 백구 마일이면 적게 나가는 게 아닌데도, 어, 지금 탄도는 일단 구 점 팔 도, 지금 전체적으로 저 중앙에 맞추지를 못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이 그래서 거리가 안 나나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. 중앙에 맞았다는 느낌이 사실은, 어, 계속 들긴 들어요. 근데 중앙에 안 맞아요. 이게 지금 카본이 우리에게 느끼게 하는 그런, 그런 거 처음 쳐보니까 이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메탈일 때는 내가 미스 샷 했으면 아, 우측 왼쪽 오른쪽 어, 이런 느낌이 탁 방향이 감이 오는데 이건 전혀 그 감을 모르겠어요. 그냥 잘 맞은 느낌? 음. 그래서 약간 공갈 페이스 같은 그런 느낌? 예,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좀 정성 들여 세게 쳤는데요. 와, 그래도 거리는 나질 않아요. 이백사십에 지금 launch angle이 십이 점 사 도. 이게 지금 뭐 플러스 뿐만 아니라 지금 스텔스 자체도 탄도가 조금 중탄도로 확실히 탄도가 낮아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좀 감안하시고요. 샵, 제가 봤을 때 이 샤프트는, 음, 지금 스텔스 같은 경우는 피팅을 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건 어떻게 조정하기가 못하기 때문에 샤프트를 텐세이는, 어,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텐세이는 샤프트가 다른 것보다 좀 더 강하고 좀 무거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아마추어들한테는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 조금 더 요 텐세이를 사시면 원래 원하는 샤프트보단 한 스펙을 낮춰서 꼭 피팅을 하시고 구입을 하셔야 큰 실수가 없을 거라는 거 생각이 들고요.
그리고 이거 십 점 오 도, 구 도 절대 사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십 점 오 도, 십 점 오 도를 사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 물론 뭐 프로들 경우에는 구 도를 써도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 아마추어 분들 제발 십 점 오 도의 샤프트의 변화를 잘, 내 몸에 맞는 샤프트를 잘 가지고 와서 꽂아서 사시는 게 제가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, 어, 스텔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. 우리 아마추어 분들한테 이 스텔스가 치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상으로 어, 스텔스의 시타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